통계로 보는 부동산 세상, 나나부동산. 답답해서 직접 부동산 통계 분석 자료를 만들기로 한 직장인 유튜버랍니다. 구독해주시는 분들의 은혜는 절대로 안 잊는답니다.
안녕하세요. 나나부동산의 나나입니다. 오늘은 실거래 분석을 통해서 핫한 지역의 부동산 상황을 있는 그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분이 저와 함께 영상을 진행해 주실 건데요. 새로운 나나부동산의 서포터즈를 소개합니다. 수미님입니다. 수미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나나부동산 서포터즈로 활동하게 될 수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오늘의 부동산 분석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나나님, 오늘 실거래 분석할 지역은 어느 아파트 단지인가요?
네, 오늘은 드디어 서울 강남구의 아파트 단지에 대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구라면 우리나라 최고의 핫한 지역인데요. 그러면 강남구의 어느 아파트를 분석하실 건가요?
제가 오늘 분석할 곳은 바로 이천이십삼 년 서울 강남구 거래 건수 베스트 파이브에 선정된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자료는 제가 국토교통부 실거래 자료 데이터베이스에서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의 기간으로 설정해서 추출한 자료이고 칠월 십일 반영 자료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래가 취소된 매매 건수는 자료에서 제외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 미연님 자료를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먼저 은마아파트가 일 위로 올해 육십칠 건의 매매 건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이 성원대치단지 아파트로 육십오 건의 매매 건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위가 도곡렉슬인데 육십이 건의 매매 건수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 위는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 아파트인데 사십일 건의 거래가 있었고 마지막으로 오 위는 래미안 블레스티지 아파트로 삼십사 건의 거래 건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참고로 말씀드리면 매일경제 칠월 팔일자 기사에는 일 위가 성원대치 이 단지 아파트로 매매 건수가 총 칠십이 건이라고 기사가 보도되었는데요. 제가 분석을 해보니 그 기사 내용은 거래 취소 건수에 대해 반영을 하지 않아서 그런 통계가 나온 것으로 판단됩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는 거래 취소된 건수는 전부 제외한 최종 실거래 상황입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나님, 그런데 일 위부터 삼 위까지는 거의 육십 건 이상의 거래가 있는데 사 위부터는 조금 매매 건수가 많이 줄어드네요.
네, 일 위부터 삼 위까지는 거의 거래 건수가 비슷한데 사 위부터는 조금 차이가 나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건 그냥 일 위와 삼 위는 거의 차이가 없다고 생각해도 무방한 것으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실거래 분석할 단지는 바로 일 위부터 삼 위까지의 단지를 분석할 거고요. 그 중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은 전용 면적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분석해 주실 아파트 단지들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일 위부터 삼 위까지의 아파트 단지들의 간단한 소개와 현재의 상황에 대한 간략한 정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위 은마아파트입니다. 강남구 대치동에 있고 사천사백이십사 세대의 아파트이고요. 아마 우리나라에서 재개발 문제로 가장 유명한 아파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강남 개발이 본격화된 칠십 년대에 지어진 강남 일 세대 아파트의 상징이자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십칠 년 동안 재건축 추진 중인 강남 재건축 유망주의 상징으로 꼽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쉽게 말해서 아이엠에프 시절부터 재건축 이야기가 나왔지만 이십칠 년이 지난 지금까지 재건축 논의가 진행 중인 아파트 단지입니다. 하지만 만약 재건축이 이루어진다면 우리나라 최대의 아파트 단지가 조성될 수도 있다고 추측되는 아파트입니다. 그 이유는 사천 세대가 넘는 현재의 은마 아파트가 수익을 얻으려면 지금보다 이천 세대 이상 세대를 늘려야 하는데, 그러려면 용적률을 높이거나 분양가를 높이 책정하는 둘 중에 하나의 방법을 채택해야 합니다. 용적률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게 되면 일반 상업지역 종상향이 가능한 구역으로 용적률을 팔백 퍼센트까지 높이는 것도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 구십 층까지 층수를 올릴 수 있는데 단지 가구 수 이만 칠천 가구, 인구 육만 오천 명으로 대한민국 최대의 아파트가 된다는 추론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예상일 뿐 재건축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
나나님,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요. 재건축이 되기만 한다면 분명히 이익이 발생할 수 있는 아파트 단지인데 왜 여태까지 이렇게 재건축이 안 되었던 거죠? 제 입장에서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은마 아파트는 준공연도가 천구백칠십구 년이니까 올해로 나이가 거의 마흔네 살이나 된 아파트입니다. 나이만큼이나 재건축 추진 과정에서 사건 사고가 너무나 많았던 아파트입니다. 안전진단 기준 미달, 도로계획과의 마찰, 그리고 재건축 추진위원회의 교체 등의 너무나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던 곳인지라 내용이 너무 복잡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짧은 영상에 다 다루기가 너무 어려워서 모든 것을 설명드리기가 복잡한데 이 영상에서 설명드릴 부분은 간단합니다. 은마 아파트가 가격이 오른다면 그 이유는 재건축 때문이고 가격이 내린다면 그것도 재건축 때문입니다. 은마 아파트는 시작과 끝이 재건축으로 귀결되는 아파트입니다. 정부에서는 올해 일월에 재건축 안전진단 합리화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이것은 안전진단 평가 항목 중 구조안전성 점수 비중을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줄이고 주거환경과 설비 노후도 점수 비중을 각각 현행 십오 퍼센트와 이십오 퍼센트에서 모두 삼십 퍼센트로 높이는 것을 골자로 하는 내용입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재건축 기준을 좀 더 완화했다고 보면 되는데, 이것 때문에 은마아파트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거래량과 가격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올해 오월 달에 재건축조합 설립 조건인 상가동 쪽의 동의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 달성되어 현재 재건축조합 설립이 진행 중에 있는데, 만약 성공한다면 재건축 추진 이십칠 년 만에 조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나나님, 은마 아파트의 경우에는 재개발에 대한 메리트가 확실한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네요.
뚜껑은 열어봐야 합니다. 은마 아파트가 재건축 이야기가 나온 게 이십칠 년째인데 재건축이 될 것 같다가도 안 된 게 여러 차례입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그럼 다음 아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아파트 단지는 바로 성원대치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천칠백오십팔 세대 아파트 단지입니다.
성원대치 이 단지 아파트는 어떤 특징이 있는 아파트인가요?
여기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올해 초에 팔억 원대의 저렴한 매물이 존재했었던 적이 있어서 특례보금자리론의 지원이 가능해서 엄청난 관심을 끌었던 지역입니다. 특례보금자리론이 최대 주택가격 구억 원까지만 지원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입지가 상당히 좋은 곳이고 재건축 기대감이 어느 정도는 존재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나나님, 그러면 이렇게 좋은 아파트 단지가 왜 올 초에는 구억 원대까지 떨어졌는지 굉장히 이상한데요.
그 이유는 바로 애초에 이 아파트는 재건축이 아닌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던 아파트 단지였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그러나 한국건설기술연구원에서 기술검증 결과 리모델링 부적합 판정을 내렸고, 거기에다가 건설사에 의한 소송전도 진행 중인 상황이라 리모델링 사업은 완전히 끝났다고 보는 게 일반적인 분석입니다. 그래서 현재 재건축을 추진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는 있지만 은마아파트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재건축이라는 게 몇십 년이 걸릴지 알 수도 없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 재건축을 한다고 해도 필지 분할이 상당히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재건축의 사업성에 대한 회의론이 상당히 강한 지역이라는 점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위험성이 높은 아파트 단지라고 보여지네요.
네, 맞습니다. 다음 아파트 넘어갈게요. 세 번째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바로 독곡렉슬 아파트입니다. 이름이 상당히 특이하고 전국적으로 돌풍을 일으킨 아파트인지라 렉슬 이름을 빌려 쓴 주택이 전국에 이십여 개 정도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도곡주공 일 차 아파트 단지를 재건축해서 이천육 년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인데요. 강남 재건축 아파트의 전성기를 열어준 아파트로 평가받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천 년대 중반 컨소시엄 아파트의 선구자로 손꼽히는 아파트 단지인데 전국구 컨소시엄 아파트 돌풍을 일으킨 것은 독곡렉슬이 최초입니다. 컨소시엄 아파트라는 것은 여러 건설사가 공동으로 시공한 아파트를 말하는데요. 건설사 혼자서 짓기에는 부담감이 상당히 큰 대단지 아파트들이 컨소시엄 방식으로 많이 지어지고 있고요.
특히 재개발, 재건축 주택들이 이렇게 많이 지어지곤 합니다. 그리고 도곡렉슬은 지하주차장이 엄청 넓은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이 아파트는 입지도 좋고 학군도 좋은 곳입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가 유명한 건 다른 건데요. 입주민들 입장에서는 조금 불편하겠지만 그건 바로 진달래 아파트와의 갈등과 층간소음 문제입니다. 이 아파트 단지는 진달래 아파트와의 대립 갈등 소송전이 유명합니다. 일조권 때문에 벌어진 두 아파트 단지 간의 유명한 법정 다툼인데 뉴스에도 몇 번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 흥미있을 겁니다. 그리고 대치동과 도곡동 아파트 단지들 중에서 유독 층간소음 문제로 다툼이 자주 있는 아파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기까지 오늘 실거래 분석을 할 아파트 단지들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했습니다.
아파트 단지들의 장점과 단점이 확실하게 눈에 들어오네요. 그럼 나나님 바로 오늘 아파트 실거래 자료 분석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라이브로 실거래 자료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나부동산의 나나입니다. 오늘 제가 강남, 강남 베스트 오 아파트 중에 일 등, 이 등, 삼 등에 대한 아파트 실거래 분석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은마 아파트부터 보겠습니다. 은마 아파트. 일단 은마 아파트 중에 칠십육 점 칠구 제곱미터 요 아파트 볼 건데요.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는 요 아파트 거래 금액이 십사억 정도 혹은 뭐 십사억 팔천, 뭐 십오억 육천 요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됐었는데 조금 요때 가격이 오르죠. 이제 코로나 시기 때 좀 가격 오르는 거 보이죠. 좀 가격이 올랐다가 이제 코로나 이제 조금 중반기 이후 하반기부터 가격이 쭉 빠지고, 이게 얼마까지 빠지냐? 가장 많이 빠진 게 요 금액이네요. 요거 요 금액이 얼마냐? 이게 십칠억 칠천만 원까지 빠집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에 십칠억 칠천까지 빠지는데, 얘가 요때를 기점으로 거래량도 살아나면서 요때죠, 요때. 요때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쯤 됩니다. 요때부터, 요때부터 거래량이 좀 몰리면서 이 거래량도 몰리고 가격도 조금 상승해서 마지막에 거래된 게 얼마냐면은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달에 이십이억짜리가 마지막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가격이 오르고 있는 거 그냥 눈으로 보이죠? 여기 있는 이 녹색 점들, 요 녹색 점들은 거래가 취소된 애들이에요. 총 네 개가 취소된 게 보이시죠? 자, 이거는 왜 이때부터 상승했느냐? 제가 아까 올해 일월 달에 정부에서 재건축 합리화 방안이라는 걸 좀 발표를 했는데, 이때 은마 아파트가 재건축이 좀 쉽게 될 수 있도록 재건축 기준을 좀 변경을 했어요. 일월 달에. 그때부터 기대 심리가 발동을 하면서 거래량 뛰고 가격 상승하는 거 보이죠? 얘가 뭐 십칠억 칠천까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에 떨어졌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이십이억까지 오릅니다. 이미 뭐 오억 정도 오르죠. 오억 정도, 오억 정도. 얘는 일단 재건축 기대 심리, 그리고 설립이 어떻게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재건축 조합 설립을 바로 목전에 두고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워낙 재건축 때문에 기대 심리가 지금 높아진 상황이라서 가격이 충분히 뛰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도 몰리는 거 보이죠? 여기 이렇게 거래 몰리잖아요. 그죠? 여기 이렇게 거래 몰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굉장히 지금 거래가 많이 몰려 있어요. 그죠? 일월 달부터 확 붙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재건축 이 호재가 작용하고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재건축에 대한 기대 심리 때문에 바람을 탔다. 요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전세 같은 경우는 크게 뭐 볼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입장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은마아파트 전세 거래 상황입니다. 얘가, 얘가 여기도 눈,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고 계시지만 전세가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전세가가 얼마다는 큰 의미가 솔직히 없지요. 왜냐하면 여기는 뭐 이미 재건축에 의해서 모든 게 판단이 되는, 모든 게 판가름되는 곳이기 때문에 뭐 전세가가 빠져서 아파트 가격이 빠지네 이런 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이 눈으로 보이시죠? 몇십 개가 이미 붙었잖아요, 거래가. 자, 다음 단, 다음 아파트 단지 넘어갈게요. 이 위 성원대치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가격 분석부터 먼저 해드리면 코로나 이전, 코로나 급등기, 그리고 최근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요 녹색 요 점들은 거래 취소된 애들입니다. 여기도 최근에도 두 건 정도가 있네요, 거래 취소가. 여기도 보면은 코로나 이전 이천십구 년 일월 달쯤에는 팔억 팔천이백억의 거래가 좀 됐습니다. 얘가 이제 코로나 시대 쭉 뛰어서 최고가 십사억 구천을 찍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에 십사억 구천을 찍어요. 근데 이제 쭉 빠지죠. 여기 같은 경우는 물론 거래량도 요 시기에 요 시기에 거래량도 없고 아파트 가격이 쭉 빠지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굉장히 막 폭락을 하죠. 폭락도 하고 가격도 많이 떨어졌어요. 가격도 많이 떨어졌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여기는 좀 다른 데랑 다르게 어, 리모델링을 추진했다가 리모델링이 좌초가 됐어요. 리모델링 좌초되면서 거래량 푹 빠지고 가격 훅 떨어지는 거 보이죠? 그런데, 그런데 최근에, 최근에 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거래량 몰린 거 보이죠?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쯤에 거래량 확 몰린 거 보이죠? 여기에. 왜 이때 몰렸었냐면은 리모델링이 좌초되면서 아파트 가격이 폭락을 해요. 그래서 이게 팔억 구천만 원까지도 떨어져요. 아파트가 십사억 하던 게 팔억대로 훅 떨어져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대 심리가 좀 붙어가지고 요때 거래량도 많이 붙었고, 그리고 이 팔억 원대가 돼버리면은 특례 보금자리론 이게 범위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대출도 좀 쉬워요. 그래서 이때 거래량이 확 붙었어요. 이때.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워낙 많이 좀 떨어졌던 상황이기도 하고, 여기 같은 경우는 가격이 사실 폭락을 했어요. 많이 떨어진 거 보이잖아요. 거래량이 늘었지만 가격이 확 뛰진 않잖아요. 보여드릴까요? 은마아파트 같은 경우는 가격 뛰는 거 보이죠? 이렇게 여기 십칠억에서 이십이억, 한 오억 뛰잖아요. 오억 뛰는데 성원대치 이 단지 같은 경우는 팔억에서 최근에 뛴 게 십일억 오천, 한 이, 삼억 정도가 뛰어있는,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그리고 눈에 띄게 확 하고 뛰지도 않아요. 그냥 조금 박스권 안에서, 박스권 안에서 약간 상승하는 정도의 느낌. 약간 상승을 하고, 분명히 상승을 하고 있어요. 상승을 하고 있고 거래량도 좀 붙어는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리모델링이 좌초가 되면서 이제 재건축을 좀 시도를 하려고 하는 움직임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막 붙기는 하는데, 근데 여기는 뭐 재건축이 될지 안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워낙 재건축 수익률도 낮을 거라고 판단되고, 이게 재건축이 될지 안 될지 너무 이게 좀 알 수 없는 영역이라서, 그래서 은마 아파트하고는 다르게 여기는 가격이 좀 십억대 이하, 십억대 이하로 좀 이게 떨어지는 상황이고, 겨우 십억대는 좀 회복했죠. 최근에. 최근에 마지막 거래된 게 십일억 오천, 십일억 오천이 유월달 거래가 좀 있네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달에 십일억 삼천 있고 십일억 오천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영상 앞부분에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좀 가격적인 메리트만 보고 들어가기엔 상당히 위험한 그런 곳입니다. 그냥 참고만 하세요. 그냥 뭐 참고로 전세 좀 보여드릴게요. 전세가 여기에 이렇게 코로나 이전, 여기 이렇게 코로나 시기의 급등기 때 여기 이렇게 최근 보이죠? 이렇게 안정된 상황으로 가다가 코로나 시기에 이 전세가 폭이 넓어지죠? 그리고 다시 전세가 폭이 좁아지죠? 자, 요 영역은 역전세 보이죠? 역전세. 여기 역전세입니다. 요 영역은 역전세.
자, 역전세 구간. 자, 전세가 빠지는 거 보이죠? 여기 전세가 쭉 빠지고 있죠. 아무튼 여기 같은 경우는 금액대가 상승을 확 하고 있지는 않은 모습. 거래량은 이 일월 달에 특례보금자리론 때문에 좀 확 붙었다가 조금 일월 달보다는 조금 거래량이 좀 줄어든 상황입니다. 거래량이 여기는 이 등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있는 곳입니다. 그나마 좀 많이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매일경제에서 여기가 거래량 일 등이라고 보도를 했는데 저는, 저는 실거래 분석을 하고 이 거래 취소된 거, 이천이십삼 년도 거래 건수 중에 거래 취소된 걸 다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 등으로 이제 내려앉은 겁니다. 은마가 일, 은마 아파트가 일 등이 되고, 자, 이제 삼 등 보겠습니다. 삼 등 독곡렉슬. 진달래 아파트하고 좀 다툼이 잦은 아파트, 그리고 이 층간소음 문제로 조금 커뮤니티에서 이야기가 있는 아파트죠. 여기도 한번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에는 아, 이 독곡렉슬 같은 경우는 평수도 좀 말씀드릴게요. 독곡렉슬 같은 경우는 팔십오 제곱미터, 그리고 아, 제가 아까 요거 말씀 안 드렸었나요? 성원대치 이 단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삼십구 점 오삼 제곱미터 이 거래 금액입니다. 이거 좀 참고하세요. 자, 독곡렉슬 다시 넘어와서 이천십구 년도에 이 아파트가 십팔억 칠천 요 선에서 이제 거래가 됐다가 코로나 시기 때 좀 쭉 뛰죠. 쭉 뛰고 여기에 삼십이억까지 뜁니다. 아우, 이거 굉장히 많이 뛰죠. 이 상승기 때 굉장히 많이 뛰어요. 삼십이억까지 뛰었던 아파트가, 요거는 솔직히 좀 이게 왜 요 거래 금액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좀 여러분이 봐도 너무 이상한 금액대가 하나 있죠. 이건 뭐 제가 뭐 국세청도 아니고 뭐 세무조사 할 것도 아니지만, 이거는 제가 봐도 얘는 솔직하게 가족 간 거래 아니었을까요? 뭐 저는 뭐 그렇게 추측이 되는데, 이게 이 아파트 정상적인 금액대라고 좀 보기가 어려운 게, 아무리 아무리 뭐 영끌을 해서 힘들어서 이거를 좀 이렇게 이렇게 급하게 팔려고 요 금액대에 내놨다고 이렇게 하더라도 너무 떨어진 금액이잖아요. 솔직하게 너무 이게 동떨어진 금액이라서 솔직히 좀 가족 간 거래가 아닌가 의심은 되는데, 뭐 그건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뭐 제가 뭐 세무조사 할 것도 아니고 제가 일개 유튜버인데, 자, 어쨌든 얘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에 삼십이억까지 올라갔던 아파트인데 쭉 이제 거래량이 좀 뜸해지면서, 코로나 시기에 거래량이 좀 뜸해지, 뜸해지면서 쭉 여기 이제 빠지면서 얘가 이십삼억까지 떨어져요. 자, 보세요. 삼십이억에서 이십삼억이 한 팔억, 구억 떨어졌죠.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게 여기는 어떤 특별한 호재라든가 그런 게 있어서 이게 거래량과 가격대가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기보다는 워낙 독곡렉슬 같은 경우는 입지도 좋고 유명하고 대단지고 인기 있는 아파트예요. 뭐 강남에서 가장 뭐 유명한 아파트, 뭐 순위권에 들어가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워낙 주거 환경도 좋고 입지도 좋고 뭐 교통도 좋고 이런 다방면에 좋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대기를 타고 있는 아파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자 삼십이억까지 떠, 올라갔던 아파트가 여기 이십사억까지 떨어진 거 한 팔억 정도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떨어졌다고 판단을 해서 가격 하락에 따른 매수 심리가 작용을 해가지고 여기서 조금 거래량도 붙고 거래 금액도 상승을 하고 있어요. 이 대기 수요 그리고 이제 회전율이 좀 좋은 데다 보니까는 가격도 회복이 빨리 되고 거래량 회복도 빨리 되는 단지다라고 평가가 돼요. 이제 여기 정도야 이제 이렇게 거래량과 금액이 회복이 됐지만 이제 다른 아파트들은 같은 서울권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회복이 안 됐습니다. 일, 이, 삼 등까지가 이렇게 좀 거래량이 좀 많이 회복했다는 거 금액하고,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전세, 뭐 여기도 전세 하나 좀 보여드리면은 여기 코로나 이전, 코로나 시기, 자 그리고 전세가 쭉 빠지는 거 보이죠? 그리고 요거 요렇게 이렇게 이제 현재 상황인데, 자 코로나 이전에는 뭐 여기 같은 경우 십일억까지 이제 전세 금액대가 좀 형성이 돼 있었다면은 전세가 최고가 뛰었을 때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십구억까지 뜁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유월 달에는 한 십억대에서 전세가 형성이 돼 있어요. 여기도 전세가 좀 빠지는 거 보이고 여기가 역전세 구간인 거 보이죠? 역전세 구간입니다. 여기가 조금 이제 모르겠습니다. 이분들이 이제 자본력이 있다면 크게 뭐 어렵지는 않을 거지만은 자본력이 없다면 좀 위험할 수도 있겠죠. 이 역전세 구간입니다. 여기도 전세 금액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 보이죠? 아파트 거래량과 매매 금액은 상승해도 전세 금액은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자, 결론 말씀드릴게요. 결론, 결론. 은마아파트 재건축 호재 때문에 거래량 상승, 거래 금액 상승 중이다. 성원 대치 이 단지 아파트 리모델링 좌초되면서 거래량 폭락, 거래 금액 폭락. 최근 거래량이 다시 상승하고 있지만 이거는, 이거는 재건축 호재라기보다는 아파트 가격이 팔억대, 뭐 구억대 이렇게 떨어져 버리니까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는 기대 심리가 작용해서 이제 바닥까지 좀 찍지 않았나 하는 기대 심리 때문에 매수가 좀 붙은 거고, 이 가격이 좀 상승을 하고 있지만 그렇게 많이 상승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독곡렉슬, 여기 같은 경우는 특별한 호재가 있는 건 아니지만 우리나라 대표 아파트 단지다 보니까는 삼십이억까지 올라갔다가 이십삼억 정도 떨어졌으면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충분히 떨어진 거 아니겠냐라고 판단을 해서 여기 거래량이 붙고 거래 금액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강남 베스트 파이브 거래량 아파트 분석을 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의 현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을 반영하고 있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안 되고, 그래도 강남이면 대한민국 최고의 아파트 거주 지역 아니겠습니까? 그곳에 이제 대한민국 최고라고 부르는 아파트 단지 중에 거래가 가장 많이 된 인기 아파트들의 그냥 상황을 한번 우리가 직접 눈으로 데이터를 본다라는 데 의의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 아파트 시장을 반영하고 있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최고의 단지, 최고의 지역, 서울 강남 지역의 베스트 쓰리에 해당하는 아파트가 현재 거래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나, 요걸 눈으로 보는데 의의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실거래 분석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